저희가 원칙적으로는 정답을 절대 말씀하지 말라고 말씀드렸는데 절대 외치지 마세요. 절대 외치지 마세요. 네. 혼자 같이, 같이 가 혼자 같이 가 맞추셨습니다. 같이 가. 자 어디서 누구신지 제가 볼 때는 굉장히 대가족이에요. 굉장히 대가족인데 어디서 누구신지. 안에어 네. 안에서, 안에서 희이 엄마예요. 아 예. 네. 갑자기 몸을 대배 꼬시면서 굉장히 당황했습니다. 자 오늘 누가 가족들이랑 오신 것 같은데 가족 구성원이 어떻게 되나요? 남편. 네. 동생 제부예요. 제부 재부. 알겠습니다. <laughs> 자 오늘 오셔서 즐거웠던 점 하나만 짧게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 퀴키즈 너무 부르고. 퀴즈끝 아, 알겠습니다. <laughs> 선물 드리도록. 아 진짜 즐거운 시간 됐어요. 잠기. 좀더오셨가 생맥주와 샴페인 <웃음> <웃음>